첫 번째는 하나님의 경륜. 어려운 용어지만 우리 청년들은 이 경륜이라고 하는 단어를 기억하고 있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경륜 그러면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이걸 알아들어야지. 경륜 그러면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 경륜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자, 오늘 팔 절부터 읽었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 그러면 자, 여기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계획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자, 경륜이죠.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어요. 자, 이것을 드러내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갖고 계셨던 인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드러낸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경륜, 이게 뭐냐? 이걸 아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구 절에 봅니다. 다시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 있는 거죠. 그래서 만세전에 택했다, 이 에베소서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예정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힘들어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미리 택하셨다, 이 문제 때문에 많이 어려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 절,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그러면 하나님 속에 감추어져 있던 경륜을 무엇을 통해서 드러내려고 하냐? 교회를 통해서 드러낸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경륜이 하나님 속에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근데 교회를 통해서 드러내는 거예요. 그럼 교회가 얼마나 중요하냐? 교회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측면을 따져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나님 계획의 핵심, 중심이라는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 절을 봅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저기 구 절에서는 비밀의 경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절에서는 은혜의 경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디모데전서 일 장을 한번 보자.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참념, 창념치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자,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그러면 하나님의 경륜이 믿음 안에 있다 그 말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비밀의 경륜 그랬는데 삼 장, 에베소 삼 장 이 절에서는 은혜의 경륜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에서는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 이렇게 말했어요. 골로새서 일 장을 한번 보죠. 자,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자, 요걸 좀 정리를 해보면 비밀의 경륜, 은혜의 경륜, 믿음 안에 있는 경륜, 그걸 누구한테 줬다고요? 바울한테 줬다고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교회 서신을 기록하게 된 거예요. 에베소서라고 하는 것은 교회 서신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비밀, 은혜, 믿음 안에, 그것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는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을 볼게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자, 정리를 해볼게요. 비밀의 경륜이라고 했어요. 은혜의 경륜입니다. 믿음 안에 있는 경륜이죠. 자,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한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 전부 설명하는 게 누구하고 연결이 되냐면 그리스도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계획 속에 교회가 가장 중요한데 그 교회가 누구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데 그걸 누구한테 맡겼냐? 바울 사도한테 맡겼다. 그게 에베소서라고 하는 교회 서신으로 탄생되게 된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좀 복잡하죠? 이해하려고 애쓰시나요? 예. 일단 들어두시면서 이걸 고민을 해보세요. 왜냐하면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쓴 사람과 받는 사람이 정확하게 언급이 되고 있죠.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 수신자가 정확하게 언급이 되어 있죠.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시되. 끊어서 볼게요. 강조되고 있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 복을 주시는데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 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 사 절부터의 내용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가 강조되고 있죠. 그런데 잘 보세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성경에 많이 나오는 것이 지시대명사입니다. 저희, 우리, 나, 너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지시가 누구를 가리키느냐라고 하는 걸 먼저 꼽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우리를 택하사 할 때 우리 속에 누가 들어가죠? 일 절부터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 들어가죠. 바울이 들어가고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 들어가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이 들어갑니다. 전부 누, 누구를 말하죠? 구원받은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우리 그랬을 때 바울 사도는 이방인, 어, 유대인이에요. 바울 사도는 유대인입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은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은 유대인일 수도 있고 이방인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일 절에서 뭘 설명하고 있냐? 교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구원을 받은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가는데 유대인 중에 이방인 중에 구원받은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러면 이 우리는 누구를 말하죠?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치 뭐와 같으냐면 하나님의 경륜이 교회인데 이 교회 안에 어떻게 들어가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결정해 놓으신 것이 있죠. 뭘 결정해 놓으셨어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물을 결정해 놓으셨죠. 그리고 십자가라고 하는 죄를 용서하는 수단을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죄인으로 태어난 사람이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고 이 의인들이 아이고, 의인들이 모여가지고 뭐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요걸 결정해 놓으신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하나님이 경륜, 결정해 놓으신 게 뭐냐? 아, 예수님 제물이죠. 십자가 그 제물을 처리하는 장소잖아요. 그러니 예수님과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의인이 되는데 그 의인들 두 사람 이상이 모여서 교회가 되는 걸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거를 개인, 나를 택하셨다 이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자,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무엇이 된다고요? 자기의 아들들이 되는 걸 정해 놓으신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냐? 이 의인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른다 그 얘기예요. 이걸 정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라고 하는 존재가 구원을 받으면 교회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죠? 교회 안에 들어왔죠? 구원을 받아서. 그러면 나는 구원받은 나는 난 예정 받았어. 나는 택함 받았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 틀려요, 맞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 표현이다 그 얘기예요. 구원을 받은 사람이 나는 예정을 입었다, 택함을 입었다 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만세전에 나라는 개인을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하니까 틀린 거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순서대로 교회 안에 들어가서 나는 택함을 입었어 이렇게 말하는 건 맞는데, 이런 과정이 전혀 없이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나는 나를 택해서 난 천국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건 틀렸다 그 얘기예요. 다시 볼게요. 오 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는 것을 예정하셨다는 거예요. 육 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왜 이렇게 하셨어요? 거저 주셨잖아요. 한 게 뭐 있죠? 우리는 믿은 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한 것은 믿은 거밖에 없어요. 거저 주셨죠. 그걸 은혜라고 표현을 해요. 은혜, 그러면 뭐라고 정의를 내릴까요? 은혜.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이런 거는 좀 적어놓고 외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응? <laughs> 은혜. 그 은혜가 뭐냐 그러면, 아, 은혜 그러면 어떤 정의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그러면 교회 안에 들어가 있는 나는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마음이 들죠? 그게 감사예요. 자, 감사. 감사. 뭐라고 정의 내릴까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이렇게 내렸어요. 은혜에 대한 반응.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는 다 다릅니다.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한 반응, 그걸 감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감사의 표현 중에 하나가 찬미예요. 그 뭐해요? 찬양하는 거죠. 뭘 찬양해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을 찬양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이루어진 것들을 입으로, 우리의 삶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걸 찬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입술의 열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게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목적이다, 그 얘기예요. 그럼 생각해봐요. 이 경륜이라고 하는 걸 생각할 때 에덴 동산 생각나시죠? 에덴 동산에 어떤 의미가 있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사람이라는 뜻이죠. 갈비뼈를 빼가지고 여자를 만드셨는데 하와라고 합니다. 생명이라는 뜻이죠. 이들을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에다가 두셨는데 에덴은 기쁨이라는 뜻이죠. 고린도전서에 보면 남자는 하나님의 영광과 형상, 그리고 여자는 남자의 형상, 영광입니다. 즉 남자와 여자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경륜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왜 만들었을까? 하나님의 경륜이잖아요. 왜 만들었냐? 남자와 여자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 왜 만들었냐? 사랑의 짝으로. 그럼 에덴 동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륜을 엿볼 수 있죠? 그러니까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버렸어요.
선악과 옆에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마라 그러셨어요. 자유의지가 생겼어요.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왜? 여기에서 하나님의 경륜 뭘 볼 수 있죠? 하나님은 로보트를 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내가 만들었으니까 나만 사랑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유의지를 부여하고 스스로 선택하도록. 응? 정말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은 눈만 이렇게 쳐다봐도 막 뚝뚝 떨어지잖아요. 뭐가. 아직 청년들이 잘 모르겠다. 응? 예, 눈물은 떨어질 텐데. 이 보면 정말 그 눈 속으로 들어갈 것 같아. 이렇게 쳐다볼 때 보면. 응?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하기를 바랬는데 하나님 앞에 아담은 실패해버렸어요. 그래서 아담이 죄인이라고 하는 신분이 되어버렸죠. 그러면 이 죄를 지은 아담은 죽어야 돼요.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런데 계속 살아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아 너 어디 있니? 아담이 뭐라 그랬죠? 아담이 뭐라 그랬어요? 아담아 어디 있냐? 하나님 찾으셨을 때 아담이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뭘 말하죠? 자신의 죄를 부끄럽지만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은 모습이에요. 그에 하나님이 화답하셨죠? 뭘로 화답하셨어요? 가죽옷으로. 이게 최초로 드러난 복음이에요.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최초로 이런 것을 원시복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얘기도 안 나오고 십자가 얘기도 안 나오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죄인을 어떻게 구원하실 거냐 그걸 보여준 거예요. 이런 걸 경륜이다 이렇게 말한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자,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화답하시죠. 그럼 가죽 옷이 뭐예요? 짐승을 잡아야 되고 죽여야 돼요. 그 가죽으로 만든 게 옷이죠. 왜? 아담과 하와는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해 입었어요. 그 무화과 나무 잎은 인간의 의, 자기 노력, 자기 열심을 말하죠. 왜? 가려보려고 애쓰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치마 일일용일까요? 이일용일까요? 많이 가도 한 달 못 갈 거예요. 그죠? 계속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 인간의 노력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서 가죽을 벗겨서 가죽 옷을 해 입혀 주셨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부끄러움이 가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죄인이 어떻게 구원받지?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주셨을까? 하나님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것이 고린도후서 팔 장이에요. 찾아보죠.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모든 걸 다 버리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죠. 왜? 목적이 하나님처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가는 것은 하나님처럼 돼서 당당한 하나님의 사랑의 짝이 되는 겁니다. 이건 엄청난 영광이죠. 그래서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가인은 농산물을 가지고 제사를 지냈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어요. 왜? 가인은 수고하고 노력하고 땀 흘렸어요. 애썼습니다. 보기에 화려하죠. 울긋불긋하고. 과일 어, 대개 추수감사절 때 보면은요, 막 호박도 막 애만한 거, 예? 농산물 중에서 제일 잘 된 거, 그런 거 교회당 갖고 와가지고 강대상 위에 올려놓거든요. 그럼 볼만합니다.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화려하죠. 그런데 아벨의 제단에는 정말 끔찍한 게 있어요. 양도 살아있을 때 이쁘지 그거 죽여놔봐요. 피 막 흘려봐요. 정말 끔찍합니다. 그런데 이 아벨의 제사에는 대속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대신 용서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하나가 피입니다. 피. 속전이라고 말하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돈이 딱 한 가지예요. 피예요. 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을 구원할지를 보여주신 거죠. 이런 것을 경륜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에서 교회가 가장 중요한데 그 교회를 어떻게 이루냐? 예수님 십자가를 통과해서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안에 들어갑니다. 그걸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어요. 그러면 교회의 중요성을 얼만큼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측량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 교회 안에 내가 있다는 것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태초부터의 계획이 교회인데 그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시는 그 교회 안에 내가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만큼 놀라운 사실은 없어요. 교회의 중요성 첫 번째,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자부심이 좀 생기나요?
어, 저는 처음에 구원을 받고 나서 교회를 안 다녀봤잖아요. 제가 처음 비디오 테이프 삼 일 동안 보고 구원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야, 내가 정말 구원을 받은 거야? 이게 인정을 받는 건가? 내가 믿고 있는 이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인정되는 건가? 그런 것 때문에 참 그 어려운 시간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나름 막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 알아보기도 하고 뭐 이랬던 시간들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몰라요. 응? 여러분들 중에서도 우리 교회가 정말 맞는 교회일까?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교회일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할 수 있어요. 그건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런 궁금증을 억지로 짓누르는 것보다 바른 방법으로 해결하는 게 아주 좋은데, 첫 번째, 내가 정말 어, 믿고 있는 이 믿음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걸까라고 하는 걸 따졌을 때 첫 번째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찬송가예요. 찬송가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는 천육백 년대부터 천구백 년대까지를 모아놓은 거예요. 중간에 제목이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시를 쓴 사람, 왼쪽 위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곡을 붙인 사람이 어, 기록이 돼 있어요. 대부분. 그런데 찬송가라고 하는 것은 어, 신앙인들, 즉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기에게 이루어진 것들을 고백한 내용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찬송가 내용을 한번 잘 봐봐요. 그냥 복음입니다. 왜? 노래 가사는 주저리 주저리 내용을 설교하듯이 찬송가 가사를 지을 수 없잖아요. 간략하고 내용이 집중되도록, 그게 찬송가 가사거든요. 잘 따져보세요. 내가 믿고 있는 믿음하고 일치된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성경책이죠. 믿음의 선진들, 즉 믿을 만한, 인정할 만한 사람들이 있죠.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스펄전이라든지 또는 뭐 무디라고 하든지 또는 감리교를 창시했던 사람이나 뭐 장로교를 창시했던 사람이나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칼빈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인정받을 만한 사람들이 한 말들이 있어요. 그런 그분들이 쓴 책이라든지 설교해 놓은 것을 책으로 만든 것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 내가 믿는 것과 어떻게 일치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성경의 증거를 받아야 돼요. 내가 말하는 것 자체가 성경에서 증거를 받지 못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믿고 있는 내용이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서 검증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확신하는 이유죠.
제가 오늘까지 팔십칠 년도에 구원을 받고 오늘까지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뭐냐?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찬송가도 그렇고 믿음의 선진들의 글도 그렇고 그리고 성경도 마찬가지고 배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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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록 더 놀라운 게 뭐냐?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의 경륜의 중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진짜 교회. 예? 누가 그랬대잖아요. 하나님, 완전한 교회를 소개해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야, 완전한 교회는 없어. 아, 그래도요 하나님, 완전한 교회 좀 소개해 주세요. 저는 완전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야, 없어. 있다고 치자. 네가 그 교회에 가는 순간 불완전해질 거 아니냐. 세상에 완전한 교회가 어딨냐. 하나님 앞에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는 교회는 있어요. 그러면 어떤 교회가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있는 교회냐? 첫째, 말씀이 성경대로 전파돼야 돼요. 성경대로. 두 번째, 반드시 생명의 탄생이 있어야 돼요. 구원받은 사람들이 생겨야 된다는 거죠. 자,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교회인데, 교회는 어떻게 들어가요? 구원 받아야 들어가요. 구원 못 받으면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죄인 하나가 회개해서 돌아오는 것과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비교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다. 구원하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우리가 가까운 다른 마을들로 가자. 내가 거기서도 전도할 텐데 내가 이 땅에 온 이유가 뭐냐? 이를 위해서다. 예수님 왜 왔냐? 전도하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면 이 예루살렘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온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성경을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잃어진 영혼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디도서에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라고 할 때 선한 일이 뭐냐? 선한 일이 죄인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도덕적인 선도 필요하고 그 외에 이런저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 얘기예요. 이게 세상적으로 착하게 산다 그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죄인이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삶이 바뀌어야 돼요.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일 년 지나도 그렇고 이 년 지나도 그렇고 삼 년 지나도 그렇고 막 시간은 지나는데 막 욕도 하고 막 술도 퍼먹고, 아, 죄송합니다. 우리 청년들 앞에 술도 막 마시고 막 그러면 삶이 안, 안 변하잖아요. 어때요? 교회의 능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교회는 말씀이 바르게 전파가 되고 생명이 탄생이 되며 삶이 바뀌는 역사가 계속 일어나야 돼요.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계속 구원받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것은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교회의 중요성 첫 번째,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